난 알고 있었다. 오, 맞아요. 어, 많이, 많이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기억이 보세요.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삼 일이나 기억해야 돼요. 이거를. 그죠? 어, 이거를 오랫동안 저장해 놓고 하는 게 이게 장기 기억이에요. 근데 그거를 장기 기억을 지금 습득한 기억을 나중에 인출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우리 어르신들이 항상 말씀하다시피 옛날에 내가 젊었을 때 했던 거 다 기억해. 그죠? 그거는 기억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기억을 유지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이게 보통 사람이 나 신체 나이가 지금 내가 나이가 칠십인데 신체 나이가 육십, 어, 나 오십 살이래 하는데 뇌에도 나이가 있어요. 머리도. 어, 근데 그거를 운동처럼 계속 굴려야 돼요. 예, 계속 계속 해야 돼요. 이거를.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이거 뇌 운동이니까 오늘도 숙제를 내리겠습니다. 저희 월요일날 수업하고 또 십칠 일 금요일날 수업해요. 금요일날 수업할 때 인사하고 물어볼 거예요. 자, 오늘은 동작하고 같이 할 거고요. 자, 한번 먼저 하트. 네, 하트하고 박수 하나. 그다음에 사과 만들 거예요. 사과. 사과하고 박수 두 번. 둘. 그다음에 핫도그 만들 거예요. 핫도그. 핫도그 만들고 박수 두 번. 네. 자, 박수는 한 번, 두 번, 두 번이었고 뭐만 만들었죠? 하트랑 사과랑 핫도그 만들었어요. 한 번 더 연습할게요. 준비. 자, 하트, 짝. 자, 사과, 짝, 짝. 그 다음에 핫도그, 짝, 짝. 네.
다섯 번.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요거 한 번 오고 두 번, 두 번이니까 다섯 번인 줄 알고.
됐어요.
아, 네네. 아, 됐죠?
다섯 번 맞아요.
됐죠? 어, 네. 그러면 금요일날 또 질문을 하겠습니다. <laughs> 또 몇 분이 기억하시나 볼게요. 자, 저희 손깍지에서 손목 돌려. 손목 돌려주시고, 반대쪽으로 다른, 다른 방향으로 제가 마스크 벗을게요. 손 중에는. 자, 한쪽으로 이렇게 밀어주세요. 손을. 네. 자, 반대쪽으로 밀어주시고, 다시 밀어주시고, 쭉. 자, 밀어주시고. 자, 이번에는 손을 맞대서요. 자, 양쪽 손 눌러볼게요. 쭉 눌러주세요. 세게. 열 개 눌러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손목 펴서 그대로 손목 스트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손을 요렇게 이렇게 해서 손등이 보이게, 앞에 보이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반대쪽으로 손끝 잡고 손바닥이 앞에 향하게 손바닥 보여주세요. 바닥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아래로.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좀 손목 좀 돌려주세요. 시큰하니까. 자, 반대로. 자, 이번에는요, 손을 이렇게 하시고요. 자, 아래쪽으로 치우쳐 주세요. 이렇게. 자, 손이 엄지가 위에 보도록 이렇게 하시고요. 자, 아래쪽으로 이렇게 치우쳐 주세요. 그러면 요쪽이 늘어나는 느낌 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위쪽으로, 요 위에가 치우쳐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내려갈게요. 자, 이번에는 어깨 돌리기 할 거고요. 자, 어깨를 크게 가슴까지 내밀면서 이렇게 어깨 제대로 내려, 끝까지 내려주시면 되세요. 자, 앞으로 세 바퀴, 뒤로 세 바퀴 돌릴게요. 준비, 앞으로부터 시작. 앞으로 하나, 둘, 내릴 때 확실히. 자, 셋, 하시고, 자, 뒤로 세 바퀴. 하나, 뒤로 내리고, 둘, 자, 마지막 셋, 하시고 내릴게요. 자, 이번에는 어깨 손 하시고, 자, 팔꿈치 돌리면서, 자, 앞으로 세 바퀴, 뒤로 세 바퀴 돌릴게요. 시작. 하나, 천천히. 둘, 셋, 뒤로 세 바퀴. 하나, 어깨를 내려주세요. 둘, 자, 셋. 자, 저 보면은 팔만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여기 어깨뼈가 저, 상체가 전체가 움직이죠. 그쵸? 자, 한 번 다시. 자, 몸을 이렇게. 자, 어깨가 여기 날개뼈까지, 날개뼈까지 이렇게 움직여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네. 자, 준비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뒤로. 하나, 둘, 셋 하고 내릴게요. 이번엔 목 스트레칭 할 거고요. 먼저 옆으로 돌릴게요. 옆으로 돌리고 좌우로 돌릴게요. 다시 반대쪽. 자, 반대쪽. 자, 반대쪽. 약간 뒤쪽 봐도 돼요. 또 반대쪽. 자, 하시고 이제 스트레칭 옆으로, 자, 앞으로 살짝 앞으로 옆으로 해서 살짝 지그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자, 앞으로 옆으로 해서 대각선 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손 머리 해서 아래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손 어깨에 해서요. 자, 어깨가 보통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올라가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깨 잡으라고 하는 거예요. 어깨를 내려요. 내리고 목이 여기 길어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손 내려놓고, 자, 좌로 세 바퀴, 우로 세 바퀴 돌려주세요. 하나, 둘, 셋, 반대로. 하나, 둘, 마지막 한 바퀴 더. 자, 이번에는 손 머리 하시고요. 손 뒤통수에 대주세요. 우리 이거 한번 하긴 했는데, 자, 받쳤다가 쭉 열 때 가슴 내밀고, 자, 네, 열 때도 활짝, 활짝 열어주셔서 활짝. 네. 자, 준비. 우리 열 개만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여섯, 자, 일곱, 여덟, 가슴 활짝, 아홉, 어깨 올라가지 말고 가슴만 앞, 앞뒤로 열 하시고 잠깐 손 내릴게요. 봤는데 어깨 어떻게, 어떻게 해야지?
어떻게 알았어?
이렇게 하시는 분 계세요. 그게 아니라 그대로 그냥, 그냥 어깨 내리고 편하게 있다가 편하게 있으시고, 자, 이렇게 한번 멈춰볼까요?
뭐야,
자, 멈춰보세요. 자, 어깨 내리세요. 자, 뒤 날개를 내리는 거, 날개뼈 내리세요. 네. 팔꿈치는 최대한 피는 게 좋아요. 네. 가슴이 여기가 늘어나야 돼요. 이쪽. 자, 제가 잡아드릴게요. <laughs> 어르신? 자, 조금 더.
안 돼.
네.
응.
어. 근데 이게 관절이라서 좋아져요.
굳어서, 굳어서.
좋아져요. 자, 그만.
내 허리가 부러가지고 허리더라는데
그만. 맞아요. 이, 이거 되면은 이거요. 이거 지금 우리 어르신이 여기 뒤에 아프다고 하셨죠?
응.
어, 예, 예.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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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 여기 이 라인 아프신 분들 이거 하면 되게 좋아요. 어, 여기 통증 없어져요.
응.
진짜, 진짜예요. 네, 이렇게 연습하시면 좋아요. 자, 손 머리 하시고 저번에도 했었는데요. 자, 이제부터 대각선으로 쭉 들어 올릴 거예요. 이렇게 팔꿈치를 한쪽을요. 자, 앞에 보고 쭉 이렇게 네, 들어 올려서 유지할게요. 그대로 멈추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이번에 반대쪽 쭉 들어 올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차려. 자, 손 내리시고요.
조금
맞아, 여기랑 여기 어깨뼈 여기 뒤에 당기면서 좀 시원하죠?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시원하게.
시원해요. 등 쪽에.
저기 시원하다, 시원하니까 이게 어깨 이
네, 맞아요. 지금 풀어주는 거예요. 여기 위에 다 지금 여기 승모근 아프시다는 분들이 많아서 여기 통증 되게 불쾌하잖아요.
음, 시원해. 네.
예, 이게 물리치료도 풀리건 풀려요. 근데 이렇게 운동하셔도 풀려요.
이것도 못해.
운동만. 예.
이게 좋지. 이 운동이 제일 좋다.
운동이 제일 좋아요. 맞아요. 몸 움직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한 번 더 할게요. 준비. 자, 아까처럼 했던 것처럼 자, 쭉 올리세요. 앞쪽으로 최대한 팔꿈치 올리는 게 좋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반대쪽 쭉 들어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천천히 내릴게요.
음.
시원해요.
시원하시죠? 그러면 집에서 아플 때, 어, 이거 아파요?
네.
어, 왜 아프세요? 어르신은?
땡기니.
아, 땡겨서? 아, 이거를 연습하시면 유연성이 늘어나요. 점점점. 그래서 내가 막 이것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할, 못하니까 조금 조금씩 늘려가시면서 이게, 이거 중요한 점은 이렇게 그냥 틀어서 약간 살, 살짝만 올려도 되거든요. 저도 많이 안 올라가요. 어, 그렇죠? 그래서 해서 이제 요거 연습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이번에는요. 자, 이렇게 구십 도로 해주시고요. 네. 자, 이번에는 아까는 이렇게 폈지만은 이번에는 이렇게 가슴을 쭉 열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모으고, 자, 이렇게. 자, 열 개 해보겠습니다. 준비 모아서 시작. 가슴을 쭉 내미세요. 하나, 둘, 자, 내밀고, 셋, 넷, 열 개요. 자, 팔꿈치 옆으로, 팔꿈치가 뒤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아홉, 열 하시고 내릴게요. 여기 좀 땡기긴 하는데
시원해요.
어깨 시원하세요?
예, 어깨 시원해.
네, 어깨 시원해요. 맞아요, 맞아요. 자, 어, 이 자세가 될까? 아, 제가 의자가 있어가지고. 자, 팔을 옆으로 뻗어볼게요. 뻗어서. 자, 이번에는 옆으로 이거 쭉 돌릴 거예요. 몸통을 쭉 돌려서. 네. 자, 이렇게 시선을 뒤에, 뒤에 보시면 좋아요. 나는 죽어도 안, 이렇게. 자, 잘 보세요. 엉덩이가 같이 이렇게 돌아가면 안 돼요. 엉덩이는 정지! 그대로 몸통만. 자, 이렇게 유지할게요. 자, 뒤에 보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천천히 내릴게요. 네. 자, 어, 벌써 하고 계시는 거예요? <laughs> 쉬우신가 봐요. 아니, 제가 거울로 봤는데 부들부들부들부들 하셔가지고 잠깐 쉬려고요. 이것도 지금 어깨 뒤쪽에 운동되고 있어요.
예, 어, 이게, 이게 좀 시원하고, 날개.
날개, 날개, 날개. 맞아요. 보통 이게 여기 아프신 분들이 여기 뒤에 날개 여기가 아프, 아프대요. 여기 가운데가. 그쵸? 네. 그래서 여기도 같이 풀어주는 거예요. 자, 반대쪽으로 갈게요. 손 옆으로 뻗어서 쭉 뒤로. 자, 손끝 뒤로 손등 바라보시고, 자, 하나, 둘, 엉덩이 돌아가면 안 돼요. 셋, 뒤에 보세요, 뒤에. 넷, 반대쪽, 그렇지. 다섯 하시고 앞으로 내리고. 자, 우리 오 초간 쉬고 다시, 다시 갈게요. 한 번 더 할 거예요. 준비.
자, 쭉 뒤로 돌게요. 쭉 엉덩이 그대로. 하나, 둘, 최대한 앞뒤 이렇게 맞춰주세요. 셋, 넷, 다섯 하시고, 자, 반대쪽 바로 갈게요. 준비. 이렇게 이렇게 놓지 말고 똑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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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앞으로 가서 내릴게요. 자, 어깨 아프, 아, 아프신 분들 계시죠? 왜?
나, 나 하나도 안 아픈데?
팔을 들어서. 팔을 들면은 여기가 이렇게 아파요. 여기가 여기가 어, 여기 여기 근육 있어요.
나 하나도 안 아픈데?
여기 근육 근육 때문에 아픈 거예요. 여기 아픈 거 괜찮아요.
시원해, 이게.
근데 허리 아프면 안 돼.
허리 안 아파.
여기가 아파, 여기.
어, 허리 아프면 잘못하는 거야.
나 그거 안 아파, 이제. 나 안 아프니까.
어, 아, 여기 아플 수 있어요. 왜냐면 돌려서, 어, 돌리면 이게 늘어나, 옆에가 늘어나니까 아파요.
그럼. 나 이건 안 아파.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자, 이번에 하체 운동 하실 거고 신발 살짝 벗어볼까요? 자, 발, 발 뒤꿈치는 바닥에 내리시는 게 좋고요. 그렇다고 앞으로 너무 많이 나가면 넘어지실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의자 잡아주세요. 자, 우리 이렇게 발 털어볼까요? 옆으로. 보이세요? 이렇게, 이렇게 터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올리는 게 잘 안 돼요, 저도. 자, 무릎 콩콩콩. 자, 이번에 콩콩콩. 뒤꿈치 너무 세게 하면 뒤꿈치 뼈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앞에 때려놓으니까 선생님 못 봤어, 최고.
<laughs> 어, 살살살살. 자, 이번에는 파, 포인 앞으로, 자, 뒤로. 다시 앞으로, 뒤로. 셋, 뒤로, 넷, 뒤로, 다섯, 뒤로. 자, 이번에 앞으로. 자, 발가락에 쥐 안 날 정도만. 자, 앞으로 쭉 뻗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다리 한쪽 올릴 거고요. 자, 올려서 발목 돌려주세요. 네, 돌려주세요. 못 올려요?
네.
아유, 그러면 안 돼요.
나 양쪽 다 수술했는데.
무릎 수술.
응, 양쪽 다 했어, 나. 그러면 안 하고. 안 올라가?
자, 그 다음에는 여기를 살짝 눌러볼까요? 눌러주세요. 그래도 조금씩 해보세요. 하나, 둘, 이렇게, 이렇게.
조금
어, 여기도 살짝 살짝. 어. 셋, 넷.
아프다.
수술하신 지 얼마 안 됐어요?
아니, 오래.
오래됐어요? 안 쓰면 더 안 펴져요.
오래.
<laughs> 맞아, 그렇게 앉는 거 별로 안 좋대요. 응, 맞아요. 자, 이번에는 자, 발, 다리를 여기 의자에 대고요. 그대로 다리를 안을 거예요. 최대한 붙여서. 난 이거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만.
나 몇 깔아봤다 안 돼.
어, 자, 여기 발목 잡지 말고 무릎 잡으세요. 무릎, 무릎 잡으셔야 돼요. 유사, 이 자세 유지하셔야 돼요.
다리 못 앉겠는데 선생님이.
여기 앞에가 늘어나는 거예요. 나는 이 정도는 쉽다 하시는 분들 발 끼워도 돼요.
나 양쪽 수술했어.
자, 하나, 둘, 셋,
올리기가 힘들다.
넷. 그렇죠.
언니 수술 안 해도 됐나? 안 했어.
다섯 하시고, 자, 이번에는요, 발 잡고 필 건데, 나는, 나는 이거 필 건데요. 나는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무릎, 여기 무릎 뒤쪽 잡고 이렇게 펴셔도 되고요. 네.
안 돼.
나는 더 잘할 수 있다. 발목. 아유, 이 정도야.
아이고.
쉽지? 어, 발 잡고 펴주세요.
안 돼.
자, 하나, 둘, 셋, 넷.
아우, 땡겨.
맞아요. 땡겨요.
응, 음, 땡기네.
자, 다섯 하시고 내릴게요. 자, 반대쪽 하실 거고요. 반대쪽. 처음에 병원에 수술하고 나오면 이게 꺾잖아요.
응, 어떻게 해야 열심히.
그때 열심히 해야 돼요. 아파도.
나 그거 아파가지고 맨날 우리 양쪽도 하면서.
맞아요. <laughs> 자, 돌리세요. 양쪽 다 하셨어. 한 번에?
예.
대단하시다. 우리 어머니는 그 하셔가지고 난리 났었는데. <laughs> 아파가지고.
나도, 아우, 나도 난리야, 난리.
<laughs> 자, 안 돼.
난 하고 와서 우리 딸내미 강함 지르고 <laughs> 더 아프다고.
맞아요. 처음에 잘 꺾어야 돼요. 그거 할 때. 자, 이번에 무릎 살짝 누를게요. 여기, 여기 고관절 누르는 거예요. 고관절. 하나, 둘, 셋, 넷,
나도 이거 한 십이 년 넘었어요.
다섯 하시고, 자, 이번에는 아까처럼, 자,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요. 음, 나는 안 된다 하시면은 그냥 여기 이렇게만 유지하셔도 좋아요. 어, 맞아요. 그렇게 이렇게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난 잘한다 하면 더, 더 당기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자, 이번에는 발, 발 못 잡으면 발목, 무릎 잡으셔도 돼요. 자, 무리하지 마시고 최대한 안 펴도 괜찮아요. 자, 준비. 자, 하나, 네네네, 상관없어요. 둘,
아, 시원해.
셋, 넷,
뒤가 좀 힘이 있어요.
네, 맞아요.
일어, 일어가지고, 일어가지고.
여기 당겨요. 다섯. 여기가 늘어나. 여기 뒤가 늘어나는 거예요. 맞아요. 자, 하시고, 자, 이번에는요, 무릎을 안쪽으로 누를게요. 이렇게. 네, 고관절. 근데 허리가 이렇게 돌아가면 안 돼요.
허리가 허리를 앉아가지고,
자, 자, 여기 잡고 그대로 고관절만 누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이게 있네.
다섯 하시고, 네, 반대쪽으로 쭉 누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잠깐만, 이번에 뻗어서 뻗어주시, 발 뒤꿈치 대야 돼요. 대시고요. 자, 앞으로 밀 거예요. 쭉 밀 건데, 오, 조심. 자, 밀 건데 엉덩이가 너무 앞으로 가면 넘어질 수 있어요. 지금 낙상이에요.
너무 밀려나가.
여기 떨어지면 큰일 나요. 밀, 밀려나요. 예. 자, 발, 발 뒤꿈치 안 대니까 이렇게 발 대시고요. 네, 발에 힘 꽉 주세요. 주시고, 자, 그대로 앞으로 내려갔다가 올라갈게요. 자, 열 개씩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하나 더, 열 하시고, 자, 이제 근력 운동, 상체 근력 운동 할 거고요. 자, 저희는 이제 엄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Y자를 만들 거예요. 자, 요거를 엄지가 뒤로 가게끔, 자, 제가 앉아있다고 생각하시고 엄지가 뒤로 가게끔 이렇게 뒤로 쭉 뻗어주시는 거예요. 엄, 최대한 위에가 팔꿈치 굽히지 말고, 자, 팔꿈치 여기 아래가 뒤로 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위에 팔이 뒤로 가셔야 돼요. 이때 어깨를 올리면 어깨 운동이 되겠죠. 자, 등으로 당기는 게 없기 때문에 어깨는 최대한 내리시고 쭉, 네, 쭉 갈게요. 제가 볼게요. 자, 열 개 할게요. 자, 준비, 준비.
어! 그죠? 힘들어. 힘들어.
자, 시작.
한쪽만.
하나, 네, 어깨 내리시고, 둘, 자, 셋, 넷, 다섯, 자, 여섯, 자, 일곱, 어이, 잘한다. 여덟, 자, 아홉 하시고 열 하고 내릴게요. 내리면 자, 어깨 툭툭툭. 자, 요거는 한 번만 할게요. 이번에는 자, 앉은 상태에서요. 자, 구부릴 건데 어깨.